옥차TV의 옥차입니다. 자, 오늘은 저 지금 오늘 지금 생각인데요. 공약을 하나 걸까 싶습니다. 자, 지금 조금 시간이 없어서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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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말해야 되는데요. 지금 제 구독자가 구독자 10명 넘으면은 시크릿 하나 뿌리고, 구독자 15명 넘으면은 불갓 하나랑 시크릿 하나 뿌리고, 구독자가 30명 넘으면은 30명 더 늘어나면은 시크릿 하나 더 주고, 그리고 만약에 구독자가 40명 더 늘면은 시크릿 3개 줄 거고, 자, 구독자 4명 늘면은 시크릿 5개를 뿌리면서 쓰겠습니다. 근데 은근 시크릿이 좋아요. 네. 제 시크릿은 뭐 라사우르 콤비네이션도 있고 뭐 많습니다. 근데 지금 여기는 유튜버들이 오는 타워인데 한 번씩 들어와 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. 왜냐면 이게 진짜 재밌어요. 근데 타워는 짧긴 하지만 그래도 아주 재밌습니다. 그리고 만약에 좋아요가 하나 넘으면은 그거 댓글과 좋아요 수가 똑같이 되면은 시크릿 하나 더 뿌리겠습니다. 근데 안 될 것 같아요. 여러분은 못 하시잖아요. 하하하하하 하는 아니고 여러분이 잘하긴 하는데 그래도 어떻게 구독자 수랑 그거를 맞출 수 있습니까? 안 돼, 안 돼, 안 돼. 만약에 되면은 시크릿 그냥 2개 뿌릴게요. 2개. 2개 뿌릴 자신감이 넘치네요. 아, 근데 만약에 진짜 되면은 2개 뿌릴 거고요. 그러면 총 내가 8개를 뿌려야 되네. 일단은 쇼츠에는 저의 시크릿들을 보여드릴 테니까 갖고 싶은 거 일단은 먼저 댓글로 써가지고 일단 추첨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 여기 깨는 거 보고 이제 영상 마칠 건데요. 저기 개발자님들이 있는데 전 지금 공중부양하고 있습니다. 아니, 아니, 아니요, 안와. 이제 가자. 자, 이제 여기 끝났고요. 사진 타고 올라가고, 저는 로스 트랄이랑 라슈푸린 콤비네이션이랑 뭐가 많으니까 갖고 싶은 거 쇼츠에서 보시면은 댓글로 써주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러면 보자. 그러면은 이만 요 영상은 조금 짧습니다. 예. 그러면 노빠 빠라빠빠빠.